안녕하세요. 김도경 목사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번 한 주도 하늘 양식과 더불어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사울이 이르되 우리가 밤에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여 동틀 때까지 그들 중에서 탈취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말자. 무리가 이르되 왕의 생각에 좋은 대로 하소서 할 때에 제사장이 이르되 이리로 와서 하나님께로 나아가사이다 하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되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하나님의 침묵 앞에서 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평소에 아들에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 아버지가 어느 날 갑자기 아들에게 한마디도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아들의 입장에서는 아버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서 아들은 자신이 혹시 아버지에게 무언들 잘못한 것이 있는지를 생각해 볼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직장에서 자신에게 자주 질책을 하던 직장 상사가 어느 날부터인가 자신에게 전혀 말을 하지 않는다면 직장 생활이 결코 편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혹시 직장 상사에게 무언가 큰 실수를 한 것이 있는지를 살펴보겠죠. 이처럼 자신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어느 누군가가 어느 날부터 갑자기 자신에게 침묵한다면 즉각 무슨 문제가 발생했다고 스스로 느낄 것입니다. 아무리 눈치가 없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갑작스러운 침묵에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침묵하셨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우선 구약성경 말라기서와 신약성경 복음서 사이에는 무려 사백 년의 간격이 있었는데요. 보통 이 사백 년을 가리켜서 중간기라고 하거나 침묵기라고 합니다.
중간기라고 하는 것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 바로 구약과 신약의 중간에 놓인 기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 기간을 가리켜서 침묵기라고 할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무려 사백 년 동안 침묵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기간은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지 않죠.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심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인류의 역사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아, 그러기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하나님은 말씀으로 일한다라고 어, 여길 수도 있겠죠. 따라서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신자로서 아주 영적인 위기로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백성 혹은 자녀가 무언가 심한 잘못을 했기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시기 때문이겠죠. 실제로 소선지서를 보게 되면 하나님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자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숭배를 금하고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도록 여러 번에 걸쳐서 경고하셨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은 하나님께 온전히 돌이키지 못하고 여전히 우상도 숭배하면서 또 하나님께 제사도 드렸죠. 그러기에 하나님은 이런 백성들의 이중적인 모습을 보면서 차라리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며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자신의 그런 마음을 한탄해 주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따라서 사백 년간의 침묵기는 자신의 백성들을 향한 우리 하나님의 가장 강력한 징계요 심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침묵이 또 나옵니다. 바로 사무엘상 십사 장을 보게 되면 이제 사울이 이끌고 있는 육백 명에 불과한 이스라엘 군사들과 블레셋의 대군의 전쟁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블레셋의 대군에게 임하사 그들은 정신없이 도망가기에 바빴는데 그들은 크게 혼란스러웠는지 자신들끼리 서로 죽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바라보았던 사울왕은 블레셋을 쫓아가서 쳤죠. 그런데요, 사울은 갑자기 뜬금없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맹세를 하도록 강요했습니다. 바로 전쟁이 끝날 때까지 음식을 먹지 않겠다라는 서약을 하도록 강요했죠. 한참 전쟁 중에 있는 백성들, 그 백성들에게 이런 서약을 강요했으니 당연히 백성들은 피곤할 수밖에 없겠죠.
더욱이 사울은 저녁 때까지 조금이라도 음식을 먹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공포해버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사울은 한참 전쟁 중에 있는 백성들에게 금식을 강요했을까요? 바로 금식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더 자신을 도와서 전쟁에서 이기게 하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아, 따라서 사울은 금식조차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실제 금식은 아주 귀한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도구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사울은 이 금식을 이용해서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자 했던 것이죠. 그런데 이런 사울의 갑작스러운 맹세로 요나단과 백성들 모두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우선 사울의 장남이었던 요나단은 이런 사울의 맹세를 알지 못한 채 숯불 쏙굴을 조금 찍어서 먹었죠. 더욱이 블레셋을 열심히 쫓았던 백성들은 아무것도 먹지 못해서 몹시 지쳐 있었다가 허기를 참지 못하고 결과적으로 가축을 피채 먹는 더욱 심각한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실제 레위기 십칠 장을 보게 되면 무슨 피든지 먹는 사람은 백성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라고 나오죠. 결국 사울은 백성들에게 피를 다 뺀 고기를 먹도록 그제서야 허용하게 되었죠. 따라서 이런 사울의 무모한 맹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 아, 그러기에 아무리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하지만 그것을 하라는 진정한 목적이 바로 무엇 때문인지를 면밀히 우리는 살펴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제 사울은 지금이 바로 블레셋을 완전히 굴복시킬 절호의 기회임을 알았습니다. 바로 백성들이 음식을 먹고 힘을 얻었기에 블레셋과의 전쟁을 계속하면 분명히 이 전쟁을 이길 수 있다라고 보았던 것이죠. 그랬기에 이런 자신의 생각이 옳은지 알기 위해서 사울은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사울이 하나님께 묻자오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즉 사울은 블레셋을 계속해서 쫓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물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답하지 않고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그날에 대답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런데요, 십사 장 삼십오 절을 보면 사울이 하나님께 물었던 시기가 바로 사울이 하나님을 위해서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이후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따라서 사울이 하나님을 위해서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이후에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응답을 듣지 못했다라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사울의 잘못에 대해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었다라고 합리적으로 추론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사울은 자신의 잘못과 죄에 대해서는 전혀 돌아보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침묵에 대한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하기 위해서 제비를 뽑았는데 그 전에 하나님으로부터 하여금 침묵하게 한 죄를 범한 자는 설령 아들 요나단이라도 죽음을 피할 수 없다라고 맹세하기에 이르렀죠. 여러분, 앞에서도 우리가 잠시 살펴봤지만 사울은 참 맹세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신 때문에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이지만 실제로 신자라면 맹세를 함부로 해서는 결코 아니 되겠죠. 그래서일까요? 야고보서 기자는 다음과 같이 우리 신자들을 권면해 줍니다. 내 형제들아, 무엇보다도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나 땅으로나 아무 다른 것으로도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렇다 하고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은 아니라 하여 정죄받음을 면하라. 아멘. 결과적으로 사울은 제비뽑기를 통해서 누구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는지를 알려고 했습니다. 그 결과 앞에서 사울의 맹세를 모르고 꿀을 조금 떠먹었던 요나단이 제비뽑기에 딱 걸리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사울은 자신의 아들이었지만 자신이 한 맹세 때문에 요나단을 죽이려 했지만 백성들이 요나단을 옹호하여 요나단은 결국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요나단이 살게 된 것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께서 요나단이 부지 중에 꿀을 찍어 먹은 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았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오히려 사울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함부로 금식을 선포했기에 벌어진 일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실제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면 이제 우리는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만 할까요? 바로 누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지 알려고 하기보다는 자신의 죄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닌지 우선 면밀히 자신을 돌아봐야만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울을 반면교사로 삼아서 말이죠. 자, 이제 오늘 우리 공동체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인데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침묵하시지 않도록 하나님과의 관계에 항상 신경 쓰며 살게 하소서. 다음으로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일꾼들이 선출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